오늘은 여주를 건조해 놓은 거를요, 법제라고 그러죠. 살짝 약한 불에 이렇게 법제해 가지고 음용수로 마실 때 좀 편하게 먹기 위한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한 쓴맛을 제거하는 쪽으로 그런 쪽으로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큰 일은 아닌데 일단은 그 볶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후라이팬을 그 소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열을 시키고요. 원래 이론적으로 한다고 그러면 게르마늄 판이라던가 그런 게르마늄 옹기 같은 그런 쪽으로 하면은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소량이기 때문에 지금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하고 그 돼지 감자를 같이 해서 달여서 먹고 있는데, 일단 오늘 또 이거 사무실에서 이거를 법제해 가지고 집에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어차피 볶는 김에 큰 어떤 내용은 아닌데 일단은 여주를 이렇게 볶아서 음용수로 먹는구나 이런 점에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열이 되면은요, 너무 태워도 안 되고 적당히 이거를 살짝 초를 하면은 쓴맛도 없고 먹기가 굉장히 마시기가 편하더라고요. 이게 의외로 빨리 다른 거에 비해서 이렇게 타는 듯한 그런 경우에는 구분이 빨리 돼요. 빨리 이렇게 타는 편이거든요. 의외로 이렇게 빨리 되는 편입니다. 의외로 금방 여주가 조금 이렇게 탈 정도로만 해서, 젊은 사람들은 한약재 그러면은 차든 무엇이든 간에 굉장히 거부 반응이 있고 안 마시고 냄새 맡아도 도망을 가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큰딸이 아주 예민한데 이렇게 해서 제가 계속 음용수로 먹는데 그거를 본인이 조금 조금씩 먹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어떤 상태냐면 이 약재 달인 물이 아니면은 일반 물은 못 먹을 정도 돼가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딸은 이제 여자분이기 때문에 피를 맑게 하는 당귀 이런 쪽으로 해서 더 가미해서 이제 제가 지금 주고 있는데, 이게 의외로 빨리 이렇게 검어집니다. 이렇게 초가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계속 내년에는 텃밭에 제가 이거 여주를 많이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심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큰 집에서 큰형님 댁에서 밭에서 이거를 아마 더 하실 것 같아요. 의외로 여주가 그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거 보면은 생각보다 조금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그래서 자주 먹는 분들은 텃밭에서 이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재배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외로 이거 법제한 건 금방 다른 약재에 비해서 의외로 굉장히 빨라요. 수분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고 제가 직접 이 친척 집에서 형님 댁에서 재배한 거를 가지고 와서 썰어 말려서 이렇게 직접 법제해서 먹으니까 더 열심히 먹게 되고 안심하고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약재가 사실은 만병통치약이잖아요. 혈액순환, 위장, 뭐 장 연동운동, 뭐 일반적으로 그 당뇨, 혈압 다 좋은데 모든 약재가 통상적으로 광고하다 보면은 그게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여주는 아시다시피 천연 인슐린이기 때문에 임상적으로도 효과가 판명이 된 거고, 그래서 선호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년에는 샐러드식으로 육류라던가 육류 요리나 이런 쪽에 요리를 할 때 약방의 감초처럼 많이 사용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먹어보니까 그렇게 탄화된 그 맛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아주 얇게 썰지 않아도 본인이 이렇게 달여 먹을 거기 때문에 수분이 없는 상태라 이 정도 두께로 0.2mm 되려나요? 2, 3mm? 저는 이렇게 썰어 가지고 돼지 감자, 그 다음에 여주, 그 다음에 칡을 조금 넣고요. 그 생긴 양약, 일반적으로 진액 보충이라든가 소화라든가 이런 걸 가미해서 칡을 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무를 말린 거, 그 다음에 그게 소화, 그 다음에 일반 갈증 없애주기도 하고, 그래서 무라든가 당귀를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아주 기본적으로 조금만 넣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체력이 딸리면 안 되니까 매실 테스토스테론, 일반 둥글레차라고 그러죠. 황정, 그거를 같이 해서 끓여서 뭐 마시고, 또 재탕을 해서 초벌보다는 조금 물 양을 적게 넣고 재탕을 해서 거기까지 마시고 있습니다. 자, 냄새도 좋고요. 그렇게 여주에 대해서 쓴맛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저는 열이 많아서 그러나 확실히 그 쓴맛 자체는 그렇게 강하게 못 느끼고 있어요. 이렇게 스스로 법제하셔가지고 스스로 재배하신 다음에 다른 거랑 같이 해서 달여 드시면서 본인의 건강을 계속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다 이거 법제했거든요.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점점, 점점 더 이제 발전되고 향상된 그런 자료로 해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